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화장 놀이를 한번 해봤어요. 두 번째 화장 놀이인데요. 저번 컨셉과는 약간은 좀 상반된다고 할 수 있어요. 오늘 이렇게 모자도 쓰고 썸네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복숭아나 살구와 같은 어, 과일을 따러 가는 농부의 컨셉을 잡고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 약간 조금은 코랄에서 옐로우? 그런 약간 좀 과즙 메이크업을 노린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 오늘 메이크업 영상에도 역시나 바닐라코 제품이 등장을 하는데요. 바로 요 프라이머와 파우더입니다. 제품의 이름은 일단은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쉬 파우더고요. 이거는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클래식이라는 제품이에요. 두 제품 모두 여름에 필요한 그런 제품이잖아요. 프라이머를 산다면, 파우더를 산다면 이 제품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난번에는 비바이 바닐라의 색조 제품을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바닐라코의 베이스 제품들을 설명을 해드릴 것 같아요. 자, 일단 지금 메이크업을 다 끝낸 상태인데 피부 표현이 아, 잡히려나요? 진짜 어, 마린못입니다. 일단은 처음에 프라이머 제품만 사용을 해봤을 때는 아, 되게 가볍다, 밀착력이 좋다, 공기를 바르는 느낌이다, 그 정도로 약간 가벼운 느낌의 로션 같은 느낌이었어요. 산뜻한 느낌? 프라이머 치고 막을 씌운다는 느낌이 아니라 내 피부에 뭔가 좋은 것을 공급하는 느낌? 막 그런 느낌까지 들었었는데 바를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프라이머 같은 경우는 쌓아 올리면서 어떻게 이제 피부 표현이 깔끔하게 되냐의 문제잖아요. 컨실러와 파운데이션을 얹으니까 확실하게 제품력이 드러나더라고요. 제가 눈가에 잔주름이 약간 있는 편이에요. 그런데도 지금 전혀 잔주름이 드러난 곳이 없고요. 그리고 제가 채광을 받으면서 메이크업을 했거든요. 그런데도 피부의 요철이 거의 안 보여요. 그냥 정말 매끈, 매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매끈, 매끈 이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파우더 처리해줬거든요. 어, 이 파우더가 진짜 물건입니다. 저는 어, 파우더 같은 경우는 돈을 좀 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뭐 몇만 원대가 되더라도 이제 피부 표현의 마지막은 파우더니까 조금 좋은 것들을 사자 하면서 샀던 것도 메이크업 포에버의 제품이었고, 저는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을 이미 사용해본 상태였기 때문에 이 제품에 대해서 크게 기대를 안 했었어요. 어, 근데 저는 좀 부끄럽지만 메이크업 포에버 살 돈으로 약간 이거 두세 통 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약간 공신력이 있는 게 겟잇뷰티랑 글로우픽 같은 뷰티 어워드에서 수상한 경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공신력도 있고 제가 써본 결과 파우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피부 표현이 최근 한 피부 표현 중에 가장 마음에 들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것들이 아주 그냥 조화가 잘 돼서 무슨 요리해놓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정말 요 프라이머랑 요 파우더의 조합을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항상 나갈 때마다 귀찮지만 않으면은 항상 하고 나갈 것 같아요. 그러면 저와 함께 이름 깁니다. 살구 피치 따러가는 농부 메이크업 함께 보러 가실까요? 먼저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프라이머 같은 경우는 피부에 약간 피부의 요철을 잡아주고 모공이라든지 잔주름을 실키하게 보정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저는 프라이머를 처음에 사용할 때 아, 피부에 안 좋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고 사용을 해요. 피부가 아무래도 답답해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프라이머를 이용하게 되는데, 그래서 프라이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촉촉한 타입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우선 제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요렇게 요렇게 약간 조금은 좀 촉촉해 보여요. 딱 봐도. watery해 보이죠? 딱 발랐을 때 약간 쫀쫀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약간 건성이신 분들도 걱정 없이 프라이머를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코, 코 쪽이 굉장히 좀 잘 트는 편이고 입가, 턱에도 조금 피부가 뜨는 편이에요. T존이랑. 그 부분들을 중심으로 한번 발라줘 볼게요.
지금 프라이머를 바르고 컨실러를 올려봤잖아요. 근데 일단 느낌이 굉장히 음, 블러 처리된 느낌? 특히 여기 다크서클 부분이 굉장히 매끈하게 표현이 됐어요. 이제 파운데이션도 올려볼게요. 파운데이션은 투페이스드의 Born This Way 발라줄게요. 색상은 스노우 색상입니다. 지금 이제 피부 메이크업은 끝난 상태예요. 어, 근데 어, 이거 너무 좋은데요? 컨실러만 올렸을 때도 어, 약간 보송하게 블러 처리된 것 같다 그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완벽하게 다 베이스 메이크업 끝나고 나니까 그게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여기가? 이제 이어서 요거 바닐라코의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쉬 파우더 한번 올려볼게요. 이 제품은 이렇게 안에 퍼프가 내장돼 있어요. 퍼프도 뽀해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되게 맨들맨들하고 보들보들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캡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돌려서 잠갔다가 돌려서 다시 여는 형식이에요.
앞선 프라이머도 그랬지만 파우더 같은 경우도 밀착력이 굉장히 우수한 것 같아요. 그냥 피부에 그냥 착 붙어버려요. 파우더 성, 파우더의 가루들이. 자석인 줄 알았어요? <laughs> 봐봐요. 방금 이렇게 뭉칠 수 있었던 환경이었는데도 손으로 바로 펴바르니까 샤샤샥 하고 이렇게 퍼지잖아요. 오. 저는 프라이머보다 파우더한테 너무 반했는데 지금 너무 계속 바르고 있었다. 이게 발라도 발라도 가벼워가지고 자꾸 바르게 되네요. 오, 되게 가볍다. 팩트나 파우더를 올리게 되면은 약간 무거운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 굉장히 가벼웠고요. 밀착력도 좋았고 오후에 땀이나 분비물에도 굉장히 강력한 흡착력을 보여줄 것 같은 밀착력이었어요. 두 개 다 별명을 붙여보자면 블러 프라이머, 블러 파우더 이런 느낌이었어요. 약간 매끈한 피부 표현을 하고 싶으시면은 이 두 개 조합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색조 메이크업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눈썹 정리부터 해주고 헤비 로테이션 항상 하는 마스카라 해줄게요. 오늘 음영은 바닐라코 컨투어 듀오의 색상을 이용해줄게요. 이건 밝은 색상, 미디엄 브라운. 맥 소버보다 연한 색상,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 약간 부담 없이 바르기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파우더 진짜 좋다. 아, 느낌이 달라요. 피부 느낌이 프라이머의 효과도 있을 것 같고 파우더의 효과도 있을 것 같은데 파우더를 바르는 순간 이게 효과가 드라마틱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 그, 그 이렇게 프라이머 바른 부분만 이렇게 좀 이렇게 블러, 블러 뽀샤시하게 이렇게 자꾸 막 만지고 싶은 느낌? 만지면 안 돼요, 근데. 화장 망해요. <laughs> 속쌍꺼풀에 음영을 조금 줄게요. 이거는 아리따움의 모노아이즈 마이 옴브레라는 색상이에요. 약간 좀 이렇게 붉은 계열입니다. 색상이 조금 진할 수 있기 때문에 손등에 좀 덜어서 사용을 할게요. 남은 양으로 언더까지 발라줄게요.
음영은 다 넣어줬어요. 그 다음에 해줄 거는 이제 에뛰드하우스의 요 살구 피치? 이게 수줍은 손깍지였던 것 같아요. 색상 이름이. 요 제품 좀 깔아줄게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한 색상인 자몽 색상 살짝 묻혀서 색감을 조금 더 강조해줄게요. 아리따움 모노아이즈의 픽시더스트라는 색상이에요. 약간 핑크빛. 그리고 손에 살짝 묻혀서 가운데 비바이바닐라 아이크러쉬 스팽글 피그먼트예요. 이 색상은 지디 공일, 지디? 그리고 이제 갈색 아이라이너 그려줄게요. 이거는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입니다. 브라운 색상이에요. 아이라인도 그려줬습니다. 마스카라까지 끝났습니다. 쉐딩은 비바이바닐라의 컨투어 듀오 사용해줄게요.
이제 볼터치인데요. 약간 볼터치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이용을 해볼 거거든요. 일단은 크리니크의 치크팝, 블러쉬팝, 소르베팝, 써니팝 한번 이용해볼게요. 치크팝은 이렇게 퍼프에 묻혀서 발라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해요. 콕콕콕콕. 기대됩니다. 색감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런 색상을 가지고 있어요. 살구 느낌이에요. 살구, 복숭아. 좀 새, 이렇게 좀 밝은 복숭아 말고 노란빛을 띠는 복숭아 그런 느낌입니다. 이제 약간 실험 정신. <laughs> 이렇게 살짝 노란색을 살짝 얹어줬어요. 조금 더 살구 느낌이 나게 블러셔까지 마쳤고요. 그 다음에 입술을 한번 발라볼까요? 입술에는 두 가지 색상을 이용을 해볼까 해요. 먼저 롬앤. 이 색상은 Something이라는 색상이에요. 매트 립스틱입니다. 이거는 페리페라의 자몽에이드 색상이에요. 워터 틴트. 이거 노란색 입술 주위에 조금만 얹어줄게요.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화장놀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